패기로 맞서야 되는 청소의 왕검성삼. 자, 머리치기로 일단 만났습니다. 살구가 제거됐습니다.
어?
자, 탐색전, 신경전도 필요 없는 상황. 밑으로 파고들면서 밀어붙이는 월봉.
뚜껑이라 잘한 거야.
중량의 격차는 46kg. 기술로 승부를 걸어야 되는 홍소 월봉입니다. 밀어붙이는 월봉. 자, 양쪽 상당히 예민한 상황. 힘에서 지금 쉽게 밀리진 않는 청소의 왕검성삼.
안 된다. 아, 아프다. 걸리질 않네, 그죠?
자, 선제 공격 시도해오는 월봉. 자, 같이 감아 돌리면서 걸려들지 않는 청소 왕검성삼의 방어입니다. 상향의 우물을 갖고 있고 불치가 간판 기술인 홍소의 이름은 월봉. 자, 직선으로 왕검성삼이 밀리지 않습니다. 같이 머리를 대고는 왕검성삼. 자, 바로 따라 들어가는 월봉.
아프다 지금.
어?
아파서 안 돼, 지금.
자, 왕검성삼이 간간히 지금 백 스텝을 밟으면서 상대의 반응을 살피는 듯한 모습. 뒤를 많이 움직이는 왕검성삼입니다.
어.
1분 40초 경과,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지 자세 더 낮추고 있는 월봉.
움직이면, 너무 많이 움직이면 안 되는데.
왕검성삼은 밀치기가 간판 기술. 다시 한 걸음 물러서는 왕검성삼. 뒤로 물러서는 동작은 상대에게 더 용기를 줍니다. 자, 들치기를 시도할 작정인 월봉.
그래, 눌러!
일단 방어에 매진해오는 왕검성삼.
이야,
앞다리를 굽히면서 최선을 다하는
허리 아프니까 지금 옆으로
어.
왕검성삼의
하다가 지금 누른다.
누른다. 어.
방어입니다.
이야.
자, 다시 한번 시도해보는 월봉. 상향의 각도인 만큼 월봉이 들치기를 했을 때 또 상당히 효과적인 풀각입니다. 밀어붙이는 월봉. 월봉이 좀 더 적극적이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 중앙 쪽으로 다시 방향을 잡아보는 청소의 왕검성삼.
801kg에서 무제한까지 각종 체급 우수 등급입니다. 계속 밀어붙이는 월봉. 힘을 실어주는 홍소의 독려는 최진호 조교사입니다. 청소의 왕검성삼, 방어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 밀어붙이는 월봉. 3분 30초 지납니다.
와, 너무 두꺼운 줄 많이 친다.
다시 중앙쪽으로 방향을 틀어보는 왕검성삼, 밀어붙이는 월봉.
밀쳐야 되는데 똥 때문에 지금 밀쳐지지가 않아요.
어.
초반 승부에 주로 자신을 보여온 양측 선수들 1, 2, 3라운드까지 승리 기록을 갖고 있는 월봉과 왕검성삼.
힘 잘 밀지가 않는다. 어, 보이지가 않으니까.
월봉은 1, 2라운드, 왕검성 3라운드까지 지금 승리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들치기 시도, 목을 내주고 있는 왕검성삼 4분 06초. 정면으로 밀치기 자세입니다.
아니, 또 저렇게 하다 지칠 수도 있어.
일단 공격을 주도하는 쪽은 홍소의 월봉. 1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다시 밑으로 파고드는 월봉.
네.
걸려들지 않는 청소의 왕검성삼. 자, 들치기를 시도해보는 왕검성삼. 청소의 왕검성삼 도장현 조교사입니다. 들치기 다시 들어가는 월봉. 경기 이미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아유, 아이고, 아유, 아유.
밀어붙이는 월봉.
나이스!
다시 받아내는 왕검성삼.
오, 잘한다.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월봉과 왕검성삼.
못 들어가네.
응?
똥 때문에 못 들어가.
원래 좀 방어를 잘하니까.
다시 받아내는 왕검성삼.
상대편 힘 빼는 거 잘하잖아.
다시 기본 자세입니다. 공격을 주도하는 쪽은 월봉. 자, 하지만 왕검성삼 외곽으로 밀리지 않습니다. 계속 잘 받아내는 상황.
자, 시목을 내주는 왕검성 3. 힘을 모으고 있는 월봉입니다. 되치기 시도하는 왕검성 3.
이야.
상대의 작전을 이미 훤히 간파한 청소의 왕검성 3.
알았다, 이제.
치고 들어가는 월봉.
체력이 이제 다 돼가는 것 같은데.
자, 저기까지가 한계인 듯 밀고 들어오는 왕검성 3. 일대 장관을 연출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들치기가 되지 않아서 어깨걸이로 지금 이어가고 있는 모습.
이야.
월봉의 공격 자세, 왕검성 3의 빈틈없는 방어입니다.
이야.
자, 다시 한번 치고 들어가는 월봉, 밀어붙이는 월봉. 7분 03초 지납니다. 자, 왕검성 3이 계속 월봉의 공격을 받아낼 수 있을 것인지. 되치기와 방어로 경기를 잘 일단 풀어가고 있는 청소의 왕검성 3.
천천히 해.
자, 31m 원형 경기장 중심에서는 크게 벗어남이 없는 상황입니다. 공격과 방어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월봉과 왕검성 3. 2라운드 중반 8분을 지납니다.
2분.
자, 다시 들치기를 시도해보는 월봉.
2분. 안 돼!
머리를 떼봅니다. 자, 치고 들어와 보는 왕검성 3의 선제 공격.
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1분만, 1분만, 1분만.
다시 들치기를 시도해보는 월봉.
와.
빠져나오는 왕검성 3. 밀어붙이는 월봉.
와. 안 돼, 안 돼, 안 돼. 1분만.
최선을 다하는 왕검성 3의 철통 같은 방어입니다. 2라운드 중반 네, 청도 김수지 두 개의 싸움소인 홍소의 월봉, 월봉의 집요한 공격력의 승리로 결국 경기 종료됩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